안녕하세요. 수요일 오후입니다. 아, 안녕하세요. 수요일 오후입니다. 안녕하세요. 수요일 오후입니다. 아, 안녕하세요. 이거 너무 오랜만에 하니까 좀 어색하기도 한데 어쨌든 안녕하세요. 수요일 오후입니다. 그동안 제 목소리가 담긴, 제 코멘트가 담긴 영상 같은 거 하도 올리지 않은 것 같아서 영상을 올려봅니다. 매장 일 주년 기념 겸 해서 제 근황 이야기도 좀 드릴 겸 해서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. 매장에 있는 어떤 재료로 케이크 같은 거 좀 사기도 그렇고 해서 이렇게 매장에 있는 과자 하나랑 요거는 밸브 extender랑 그 다음에 이거는 촛불을 빨갛게 그리고 싶었는데 볼펜 빨간색이 다 떨어져서 이렇게 파랗게 그려봤습니다. 십이월 이맘때쯤에 조기 서서 이렇게 따란 따란 하면서 이렇게 빈 공간에 서서 이렇게 영상을 찍었던 기억이 나는데 청소하는 것부터 뭐 페인트 칠하고 벌써 일 년이 되었습니다. 시간이 어떻게 지나간지 모르겠습니다. 개업식도 안 했는데 그리고 뭐 일 년이 됐다고 뭐 요란법석하게 어떤 이벤트를 하는 것도 저한테 잘 맞지 않는 것 같고, 어, 저는 이렇게 그냥 소박하게 저 혼자 이 날을 좀 생각하며 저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또 내년을 생각하는 이런 시간이 저에게는 더 필요한 것 같습니다. 이 또 이렇게 celebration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 촛불과 함께 또 노래 한 곡 이렇게 일 주년 축하합니다. 일 주년 축하합니다.
이렇게 불어주고, 어, 아티즌 바이시클을 오픈하고 또 서래마을 꼭대기에서 굉장히 많은 분들을 새로 만나게 됐고, 일 년의 시간이 어떻게 지나간지 모를 만큼 빠르게 지나가서 뭐 일 년이 어땠고 저땠고 뭐 이런 생각이 날 줄 알았는데 또 막상, 어, 지나간 일 년을 생각하니까 하, 이게 뭐 어떻게 지나간지를 잘 모르겠네요. 어, 사실은 이렇게 매장 오픈하고 어떤 목표 같은 것도 설정을 하긴 했는데 막상 이렇게 매장 오픈하고 일하다 보니까 뭐 그런 작은 목표보다는 하루하루에 충실하는 게 더 중요하지 않았나. 일 년 동안 매장이 크게 변했다면 좀 변한 점이 있고 뭐 꾸준하다면 꾸준하다는 점이 있는데 뭐 제 생각에는 뭐 크게 그렇게 바뀐 점은 없지 않나. 항상 이렇게 좀 이렇게 텅 빈 공간? <laughs> 왜 이렇게 자전거가 없냐 뭐 그런 말씀을 하시기도 하는데 내년에도 뭐 이렇게 자전거가 꽉 차 있을 것 같진 않습니다. 매주 일요일에 자전거를 타면 뭐 짧은 기간 동안의 근황이나 이런 거를 좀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제가 요즘에는 사실 자전거를 타고 있지 못합니다. 뭐 개인적인 좀 건강상의 문제가 있어서 제가 강직성 척추염이라는 질환을 갖게 됐습니다. 자전거를 현재로서는 좀 타기가 몸 상태가 좋지가 않아서 자전거를 안 탄 지 한 한 달 정도가 된 것 같습니다. 뭐 그 전에 영상을 안 올린 지는 꽤 됐는데 그 전에는 자전거를 탔는데 이제 카메라 들고 타기가 좀 힘들어서 그동안 촬영을 못한 거가 있고요. 요 근래 한 한 달 정도는 아예 자전거를 타지 못하고 있는데 음, 뭐 약 꾸준히 먹고 컨디션 조절 잘하면 괜찮아진다니까 조금은 쉬어가면서 다음에 컨디션이 좋아질 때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뭐 오래 걸리지 않을 테니까 뭐 지겹도록 안녕하세요 일요일 아침입니다 들려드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라이딩하는 영상도 곧 업로드 하겠습니다. 요즘에는 자전거 조립이 굉장히 많습니다. 계산해 보니까 내년 삼월까지 한 열두 대 정도가 예약이 잡혀 있는데, 음, 자전거 조립 열심히 꼼꼼히 하다 보면 올 겨울도 지나가고 내년 봄 다시 시즌이 돼서 여러분들을 많이 만날 수 있는 그런 날씨가 돌아올 것 같습니다. 매장 위치가 뭐 대로변에 있는 것도 아니고, 음, 쉽게 눈에 띄는 것도 아니고 약간 숨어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는데 어렵게 힘들게 찾아서 방문해 주시는 노력이 헛되지 않게 저는 더 열심히 여러분께 그런 감사한 마음 돌려드리도록 더 어떤, 음, 뭐 최선을 다한다는 말, 그런 말은 좀 잘 어울리지 않는 것 같고, 어, 저도 여러분들에게 받는 감사만큼 다시 돌려드릴 수 있도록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. 두서없이 아무 말이나 하다 보니까 저도 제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잘 정리가 되진 않는데, 어쨌든 뭐 잘 편집해서 올릴 테니까 제 메시지가 잘 전달되었으면 좋겠고요. 코로나 바이러스가 다시 확진자 수가 많이 늘어나서 연말도 연말 같지가 않습니다. 그래도 다들 건강관리 잘 하시고 즐거운 연말 보내시기 바랍니다. 다시 한번 이 일 주년 기념해서 어, 이렇게 영상 봐주시는 분들이나 매장 방문해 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하다는 말씀 다시 드리고 싶고요. 그러면 저는 또 다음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그럼 이만 그릿!